자, 오늘 준비됐나요?
어,
멘트도 다 머릿속에 외워져 있고?
어, 그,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, 신승현입니다. 자, 여러분, 기초 스텝과 파워 스텝 편은 잘 숙지하셨나요? 자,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사 스텝이신가요? 오 스텝이신가요? 오늘은 사 스텝과 오 스텝 사이에서 아, 내 스텝은 대체 뭐지? 아, 사 스텝을 해야 되나? 오 스텝을 해야 되나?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볼링에 정답은 없지만 자신의 볼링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스텝이 사 스텝인지 오 스텝인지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자, 먼저 사 스텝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사 스텝은 초보자들을 위한 스텝으로 많이 알려졌죠. 제일 기초적인 스텝인데 해외에서도 종종 사용하는 유명 선수를 볼 수 있죠. 사 스텝이라고 해서 무조건 초급자가 사용을 해야 되고 무조건 선수가 사용하면 안 되고 이런 게 없습니다. 본인에 맞는 스텝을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일단 사 스텝의 장점은 첫 스텝에서 바로 스윙과 발이 맞습니다. 바로 맞춰서 나가는 스텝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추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리고 구속이 이미 빠르시거나 구속에 대해서 걱정이 없으신 분들, 아니면 아, 난 구속이 굳이 빠르지 않아도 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간결하게 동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왜냐? 최대한 적당하면서 효율적인 간결하게 볼링을 칠 수 있는 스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은 여유나 안정감이 오 스텝에 비해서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첫 스텝부터 스윙과 발이 함께 움직이는 바로 실전 스텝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첫 스텝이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습니다. 오 스텝도 그렇겠지만 오히려 좀 더 많이 연습을 해서 첫 스텝부터 실수가 없이 완벽하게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첫 단추가 잘못되면 리듬, 밸런스, 타이밍, 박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엇박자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첫 스텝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, 사 스텝은 간결해질 수 있지만 완벽하게 반복 훈련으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알아주세요. 자, 이제 오 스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오 스텝의 장점은 사 스텝에 비해서 첫 발이 한 발이 추가가 됩니다.
그래서 첫 발이 스윙과 연관이 없기 때문에 여유와 안정감이 늘어납니다. 첫 단추를 잘 끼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첫 단추가 발만 나가면 돼요. 그러니까 얼마나 안정적이에요. 자, 두 번째 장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동차가 정차된 시속 영 킬로미터부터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달리는데 처음부터 출발하자마자 백 킬로미터를 만들진 못하잖아요. 서서히 빨라지면서 백 킬로미터에 도달을 하게 되는데 스텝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서히 시작을 해서 가속도와 추진력이 붙으면서 max치에 도달을 하게 되는데 파이브 스텝의 안정적인 이유는 스텝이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더 안정적으로 많이 거쳐서 max치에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요, 파이브 스텝은 첫 스텝이 당연히 짧은 게 기초적이고 정석이고 안정적이긴 하지만 선수들 중에는 은근히 첫 스텝이 넓은 사람이 많아요. 저도 좀 넓은 편이고요. 첫 스텝이 이렇게 넓어서 중심 이동을 확 가져가면서 가속도와 추진력을 얻습니다. 근데 아직 스윙은 안 나갔어요. 그러니까 안정적이게 되겠죠? 스텝의 가속도와 추진력과 템포에 있어서 파이브 스텝이 좀 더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나는 굳이 구속에 관심이 없어. 아니면 나는 템포가 안 빨라도 돼. 또는 아, 나는 포 스텝을 해도 템포를 늘리는 데 있어서 불안하지 않고 아, 좋아. 이러신 분들은 포 스텝을 하시면 됩니다. 포 스텝이 그런 경우에는 더 간결하게 볼링을 칠 수 있게끔 도와주거든요. 그래서 본인에 맞게끔 포 스텝을 할지 파이브 스텝을 할지 결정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
And on and on we'll go. On we'll go. Finding life along the way, melodies we haven't played. No, I don't want no rest. Echoing around these walls, fighting to create a song.
자, 여러분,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본인의 스텝을 결정하셨나요? 어, 나는 포 스텝인데 파이브 스텝을 할까? 아니면 파이브 스텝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포 스텝이 맞는 걸까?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상을 통해서 도움은 되실 수 있겠지만 제일 좋은 건 영상을 보시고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는 거예요. 시뮬레이션을 집에서나 아니면 길 가다가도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는 겁니다.
아, 내가 이랬었나? 아, 이랬었구나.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버스 정류장에서 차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스윙 연습하고 <laughs> 갑자기 스텝 이렇게 뭐 밟아보고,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봤던 기억이 있는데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어, 사 스텝도 좋고 오 스텝도 굉장히 좋은 스텝입니다. 그래서 이건 기초 스텝이다, 이거는 선수가 많이 쓰는 스텝이다 하지 마시고 본인에 맞는 스텝으로 적정하게 선택을 하셔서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의 강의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와, 제 카메라 켜니까 안 되네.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와.